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골로새서 4장 2절과 3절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아멘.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마치면서 그리스도인의 기도의 삶과 지혜롭고 은혜로운 말로 복음을 전할 것을 권면합니다. 본인은 현재 자유롭게 오가며 사람들을 만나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기에 골로새 교인들에게 더욱 기도에 힘쓸 것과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감옥에서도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그리스도를 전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온 삶은 오직 그리스도를 전하고 이 놀라운 소식의 비밀을 가르치고 설명하는 데 집중되었습니다. 성도의 기도는 무엇보다 삶에서 계속해서 이어져야 하고 기도가 습관화된 삶에는 세상을 보는 지혜와 분별력과 모든 상황에 감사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나 생각한 만큼 기도가 쉽지 않은 이유는 기도는 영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내 의지와 힘으로만 이룰 수 없습니다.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며 그 은혜 가운데 내 신앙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고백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도와달라고 간절히 매달리고 부르짖는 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기도를 강조하고 또한 요청한 이유는 복음을 전하는 삶, 복음에 준비된 교회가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골로새서 1장 17절 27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영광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인 가운데 전하는 것이야말로 교회와 성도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힘이 없고 성도 수가 적으며 영적 체험이 없다 하더라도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할 때에 그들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것입니다. 영혼을 사랑하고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간절함만 있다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전할 말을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오늘 골로새서를 마무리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생한 복음을 전하기 위한 바울의 고민과 그의 열정을 본받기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늘 나의 기도 응답을 위해서 그리고 누군가의 중보 기도를 하기 위해서 기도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기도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소중한 은혜의 시간이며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나타내고 전하기 위한 영적 준비의 시간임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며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최선이라고 생각하시는 방법으로 응답하실 줄 믿사오니 우리 마음과 입술에 기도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